네, 안녕하십니까. 아침 기도력 낭독 시간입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의 것이 옵니다. 내 사랑하는 친구여, 모든 것 주께 바치려 당신께 옵니다. 빛 가운데서 살면서 의로운 일을 행하리. 모든 것 주께 바치려 당신께 옵니다. 새벽이 되었습니다. 나 주저하지 않고서 생명의 소야 바치려 당신께 옵니다. 네, 오늘 10월 27일, 네, 전문가의 증언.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시편 19편 7절 말씀. 2004년 캐머런 월링햄이 36의 나이로 사형당할 당시 진범의 여부에 대한 논란이 끊이질 않았다. 그가 집에 불을 지르고 세 어린 딸을 살해한 동기를 밝힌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검찰에서는 월링햄이 전과자이며 팔의 문신과 집에 붙어있던 헤비메탈 밴드의 포스터로 그가 사이코패스라고 주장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의도적인 범행이었다고 배심원이 믿게 만든 것은 전문가의 증언이었다. 월링햄의 집에서 발견된 일정한 패턴의 탄화 흔적은 가연성 물질을 사용해 일부러 불을 지른 증거라고 조사관들은 말했다. 하지만 월링햄의 형이 집행되기 몇 주 전 저명한 과학자와 화재 조사관이 증거를 재검토했다. 제럴드 허스트 박사는 그 화재가 우연히 발생한 것이며 월링햄을 사형대에 올린 보고서는 쓰레기 과학에 불과하다고 결론지었다. 월링햄을 범인으로 몰아간 전문가의 증언은 전혀 전문적이지 못했다고 허스트 박사를 포함한 여러 사람이 일침을 가했다.
누구를 믿을지 결정을 내리기란 쉽지 않다. 특히 법원의 판결은 기득권의 이해관계와 맞물려 있다. 종교적인 상황에서도 크게 다를 바가 없다. 기독교계의 다양한 의견에 혼란을 느끼며 누구 말이 맞는지 쉽게 판단하지 못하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많다. 교회 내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진다. 둘 이상으로 견해가 갈리는 이슈에 대해 무엇이 참인지를 놓고 엎치락뒤치락한다. 신앙 문제에서 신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목소리뿐이다. 이러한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누가복음 10장 26절. 바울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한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사람에 따라 의견이 다양할 수 있다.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성경을 믿음의 근원으로 삼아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짜 전문가의 증언이다. 네, 오늘 아침에 정말 전문가의 증언이 중요하다는 걸, 억울한 일을 세상에서는 가짜 전문가로 나타나서 사람이 사형 직전까지 가는 이러한 일도 있고, 정치, 경제, 사회에 있어서 불법이 난무하고 돈 많고 힘 있는 사람의 말이 진짜로 해서 국가가 뒤집어지고 또한 사회가 뒤집어지고 교회가 뒤집어지고 가정이 뒤집어질 수 있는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이 말이 얼마나 우리한테 공감이 가는 말인지를 아침에 느끼게 됩니다. 오로지 우리 하나님께서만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억울함을 옆에서 다 증인이 돼주시는 그런 우리 예수님이 그런 증인이 되고 싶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의 삶을 같이 살아주시고 우리의 원죄라고 하는 그 죽어야 될 수밖에 없는 그 불순종의 결과를 다 갚아주시고 죽음을 이겨내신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오늘 아침도 더 잘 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시편 19편 7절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면서 그러므로 더욱더 우리가 속해 있는 나라와 또 지역사회와 또 이웃과 일가 친척과 친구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 사이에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직접 관여하시고 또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또 감사하고 기도할 줄 아는 저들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것이 우리 예수님의 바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오늘 하루의 일상을 우리는 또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제일 유명했던 과거의 왕 중에 이스라엘의 다윗 왕이 있죠. 그 다윗 왕이 한 번의 실수로 날개가 꺾여버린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후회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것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무릎 꿇게 스스로 잘못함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음으로써 써놓은 복 있는 사람이라는 정의를 시편 1편에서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시편에 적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우리 아이들과 어릴 때부터 낭송하던 시편 1편을 오늘 아침 다시 한번 여호와의 율법이 완전하고 영혼 소성시키고 여호와의 증거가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해주시도록 이 아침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우리의 대상을, 기도하는 대상을 향해 하나님 들어주시기를 이 아침 기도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고 간 그 주기도문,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가장 가장 큰 무기가 되는 우리의 주기도문을 이 아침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지극히 작은 자의 기도도 소홀함 없이 들어주신다 하시는 그 말씀을 제가 믿고 이 아침 두 손 들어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하나님 안에서 복 받으시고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 안에서 깨이는 오늘 하루가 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평화를 누리십시오. 피스. 예, 살롬. 예, 제가 하는 도중에 이 카메라를 그 글을 보면서 카메라를 가면은 어쩔 때는 꺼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를 보지 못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제 경우는 중간에 꺼졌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냥 가겠습니다. 예, 일찍 또 가야 아이들 집으로 또 가야 되니까 그냥 급하게 가게 되고 오늘은 제가 쉬기 때문에 여유 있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쪼록 제가 계속 아침에 이렇게 아침 기도력을 읽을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기 바랍니다. 어쩔 때는 아유, 그냥 오늘은 이런 식으로 될 때가 많은데 네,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하고 저녁에 교과 공부도 이제 요일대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 마음을 지금 놔두고 오늘 아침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